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며 이번 연도의 핫이슈를 알아보는 Back to the 이천이십이 진행을 맡은 최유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일단 첫 번째로 전체 학과가 대면 수업을 시작하면서 코로나로 인해 멈춰 있었던 학교 생활이 활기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올해는 우리 청송인 여러분이 어떤 추억을 쌓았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씨케이비에스가 뽑은 top five 함께 알아볼까요? top five는 바로 관복이와 하슬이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우리 대학에 마스코트가 생겼었죠. 우리 학교의 상징 거북이를 본따 만든 관복이와 하슬이입니다. 거북이는 경쟁적으로 결과에 도달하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진리를 향해 천천히 나아가죠. 급변하는 세계와 혼란한 이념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 가톨릭적 리더의 자질을 보여주며 우리 학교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새로운 마스코트 관복이와 하슬이는 올해를 시작으로 점점 더 청송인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앞으로의 모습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top four는 우리 학교 동문이자 현 강릉시장 김홍규 시장님의 인터뷰입니다. 가톨릭 관대신문사와 가톨릭 관대방송국이 함께 진행했는데요. 직접 강릉시장님을 만나보고 궁금한 점을 여쭤보며 앞으로의 계획과 마음가짐, 선배로서 후배에게 전하는 조언 등 다양한 이야기를 주고받았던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좀 쾌활하고 좋은 분위기를 이어나가면서 어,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에게 그 재학 시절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인상 깊은 일화 하나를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체육대회 우승자 한 거. <laughs> 어, 나는 이제 출전해서 상대방 제일 잘하는 사람하고 손잡고 다녔어.
어... 아,
못 끼게. <laughs>
이제 앞으로 대면 개강이 다시 이루어지다 보니까 제가 술 약속이 꽤 이렇게 즐비해 있습니다.
음, 음.
혹시 시장님께서 좀 즐겨 하셨던 건배사를
우리 강릉은 이제 이 학연, 혈연, 지연이 너무 얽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좀 잘 피해서 우리 강릉에 살면 다 강릉 사람이다.
음.
그래서 강릉인으로 뭉치자.
어, 네.
음.
음.
그래서 강릉인은 하면 하나다 이렇게 이렇게 외쳐주면
아, 혹시나 괜찮으시다면 이게 처음처럼이라고 생각하고 강릉이는 하나다 하면서 마무리를 한번 해주실 수
<laughs> 그렇지. 예. 예.
선창해 주시면.
있을까요? 네.
그렇지. 강릉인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다! 자, 알겠습니다.
예.
음, 음, 음,
다음은 이제 시장님의 연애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장님이 생각하시는 그럼 사모님의 매력은 무엇, 어떤?
음. 우리 집사람은 나보다 훨씬 더 정신적으로 강해요.
오. 네.
나보다 모든 면에서 출중해요. 그러니까 인내심도 그렇고 판단하는 것도 그렇고 부모님한테도 잘하고
오, 최고의. 네.
음.
또 애들도 잘 키웠고.
음. 사모님께서 시장님께 반한 매력 포인트는 뭐라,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박력.
오, 박력.
<laughs>
이제는 좀 범주를 좁혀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은 선배님이시잖아요. 저희 가톨릭 관대 후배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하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끊임없이 생각하라. 사람이 멍하게 있으면 안 돼. 자꾸 생각해야 돼. 어떤 일마다, 사업마다, 나에 대해서, 남에 대해서, 사업에 대해서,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자꾸 생각하다 보면 어제 생각했던 것이 왜 그렇게 생각했지? 하면서 또 오늘은 더 나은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실수를 줄이고 좀 더 완성도가 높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 난 그렇게 생각해.
가톨릭 관대 신문사의 기자로서 선배님의 <laughs> 후배로서 어, 시장님의 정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일간지의 기자로서 피디로서 혹은 작가로서 시장님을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시장님이 해주신 말씀 중에 끊임없이 도전하라, 끊임없이 생각하라 라는 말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청송인 여러분도 끊임없이 도전하는 자세를 바탕으로 독수리처럼 꿈을 향해 비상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보는 것이 어떨까요? 탑쓰리는 바로 우리 학교 내에서 개최되었던 취업 박람회입니다. 직무특강과 현직자 라이브 멘토링, 청년 고용정책 이벤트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청송인 여러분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의 뜨거운 열기가 햇볕 아래 더욱 활기를 띠는 현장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총 여덟 번의 채용 설명회와 육십여 개 업체의 참여가 확정됐으며 취업 지원 유관 기관들의 청년 정책 정보 및 연계 서비스 등이 제공되었습니다. 청송인 여러분과 함께한 취업 박람회가 핫이슈 탑쓰리를 차지했습니다. 탑투는 우리 대학 총장인 김덕현 총장의 직무정지입니다. 이천십사 년 인천가톨릭학원이 관동대를 인수한 후 이종서 총장, 천명훈 총장, 황창희 총장에 이어 지난해 십일월 김덕현 총장이 취임했었는데요. 취임 일 년 만에 직무정지되자 대학 및 지역사회에서도 당혹스러워하며 그 배경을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강원일보에 따르면 인천 가톨릭학원 관계자는 이사회에서 결정된 구체적인 직무정지 사유에 대해 대외적으로 공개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씨케이비에스가 선정한 Back to the 이천이십이 일 위는 바로 우리들의 축제 오늘제입니다. 오늘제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 여파로 중단됐다가 이 년 만에 재개된 축제입니다. 이 축제에서는 교내 동아리 공연과 래퍼 키드밀리, 미라니, 머쉬베놈의 힙합 공연이 이루어졌는데요. 특히 미니게임을 통한 상품 이벤트, 댄스 대항전, 스트릿 관대파이트 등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또한 마지막 날인 이십구일에는 재학생 노래 경연과 가수 송하예, 임한별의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행사장 주변에서는 학교 캐릭터 관복이 인형 증정 이벤트, 학생회 및 총동아리 연합회가 제공하는 다양한 먹거리 부스 등이 운영돼 학생들의 즐길 거리가 다양하게 마련됐습니다.
대면 수업과 함께 축제가 열린 만큼 많은 학생들을 만나볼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게 부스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 학년이 돼서 다시 축제를 하는 거라 되게 새롭기도 하고 낯설기도 한데 재밌게 잘 하고 있습니다.
다시 열린 축제인 만큼 많은 학우들의 사랑을 받은 뜨거운 현장이었습니다. 올해 가톨릭 관동대의 핫이슈를 알아보는 Back to the 이천이십이 top five. 이천이십이 년 대면 수업으로 뜨거웠던 한 해를 마무리하고 저희 씨케이비에스는 청송인 여러분의 비밀 친구가 되어 올 한 해의 방송을 책임졌는데요. 코로나를 이겨내고 올해는 학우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보다 나은 이천이십삼 년을 기대하면서 Back to the 이천이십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